안녕하십니까, 문반장입니다. 문반장 오늘 간조 들물 농어보러 나왔습니다. 날이 무지하게 덥습니다. 더워. 죽음입니다. 죽음. 문반장 손도 다 지금 손도 다 나왔고, MKS님 반갑습니다. 손도 다 나왔고 소주 한잔 제대로 먹고 싶습니다. 얼굴에 선크림 좀 발랐습니다. 대박 민호 조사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오늘은 들물이라, 오후 들물이라 물이 조금 천천히 가서 아마 어초 농어낚시 시간이 좀 많이 있어서 문반장 이 폭염에도 불구하고 바다에 나왔습니다. 바람이 오후 되니까 좀 상당히 부네요. 자, 현재 봉돌 40호, 봉돌 목줄은 한 40cm 좋습니다. T1000평을 이용했고요. 나일론 12호줄 약 한 67cm 정도 좋습니다. 바늘은 22호 농어 전용 바늘입니다. 새우는 머리깨기에서 캐스팅하겠습니다. 자, 머리깨기에서 캐스팅. 이 짝으로 캐스팅. 지금 저쪽으로 넣어놓은 거는 아마 떨칠 확률이 많아요. 왜냐면 고기가 쳐 끄고 들어가면 5초로 쳐 박혀버리거든요. 그러면 문반장이 이놈 하고 있다가 저놈까지 늦게 채면 떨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는 그냥 봄칙으로 지금 넣어놓은 상태고, 걸리면 잡는 거고. 바람 부니까 낫네요. 바람 부니까. 자, 히트! 문반장 히트! 껄떡 히트! 자, 한 마리 히트! 껄떡 히트! 자, 사이즈가 여러네, 여러. 일단 킵 했다가 한 번에 나중에 살려줄게요. 쬐깐합니다. 쬐깐한 새끼들. 자, 담글게요. 들어가 있어. 그래도 오래 안 기다리고 껄떡이 바로 나와서 기분 좋습니다. 사이즈가 좀 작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오니까 재밌습니다. 나오니까. 안 나오면 힘든데. 히트. 아, 쬐깐합니다. 쬐깐해. 이런 것들. 아, 가시 박혔네요. 아, 아파 죽겠네. 나오면서 농어 가시에 쭈셨습니다, 지금. 아, 농어가 격하게 반겨버리는데요. 자, 끌떡 이따 살려줄게요. 너무 작습니다. 일단 킵. 들어가시고요. 앞으로 날라오면서 <laughs> 너무, 너무 가시 맞아버렸어요, 손이. 자, 또 머리 깨기 해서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복어가 먹을 때 먹더라도 뭐하냐 또 잡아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횟감, 횟감! 횟감 되겠는데 힘쓰는 것이? 횟감, 횟감! 횟감 되겠는데 힘쓰는 것이? 우짜! 우짜! 아! 이제 농어 하나 나오네. 이제 농어 하나 나와. 한 800g 정도 되겠네요. 탁 넣어놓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바로 입질이 툭툭툭 이렇게 오네요. 자, 농어 킵. 자, 또 머리 깨기 해서 캐스팅. 자, 농어가 또 줄 서 있는 거 같이 보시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덜컥 덜컥 하거든요. 히트. 쬐깐하네요. 쬐깐해. 농어 새끼 히트. 가만 놔뒀더니 꿀떡 삼켜서 저기 피나버리네요. 얘 죽게 생겼네. 자, 일단 킵. 농어 큰 사이즈 들어갈 걸 물어야 되는데 잔챙이들만, 새끼들만 들어와서 지금. 아, 또 꿀떡 쬐까는 거 달려있네요. 꿀떡 쬐까는 거 달려있어. 쬐까는 것이 달려있어요. 이거는 점농어가 새끼가 아니라 뭔가 민농어 새끼가 올라. 민농어. 몸에가 점이 없습니다. 아주 쬐끔만 해도 농어라고 아주 힘이 펄펄합니다. 자, 보십시오. 몸에가 점이 하나도 없죠. 민농어 새끼, 민농어. 아, 1년생짜리 같아, 1년생짜리. 방생할게요. 물이 지금 살짝 초들이 지금 시작을 했거든요. 초들물이. 초들, 한 마리 히트. 아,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얼굴 보자. 아이고. 아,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얼굴 보자. 아이고. 아주 새끼에서는 좀 면했습니다. 새끼에서는 면했어. 자, 끌떡 히트. 물이 가니까 나오네. 물이 가니까. 자, 끌떡 히트. 킵. 자, 여기서 농어 외수질 낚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기가 안 나오네, 안 나와. 바다라는 게 뭐 생각처럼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자, 잡은 거 잘 잡은 거 살려주고 먹을 놈만 챙기고 라이브 마무리 하겠습니다. 키로는 안 돼도 그나마 조금 고기 좀, 살 좀 나올 사이즈. 한 마리 킵. 자, 요놈도 회 뜨겠습니다. 고기가 없으니까 요거라도 회 뜨겠습니다. 갖고 와서.
요놈은 저기 갖고 가서 그냥 탕 끓 구워 먹을게요. 삼켜갖고 바늘 삼켜서 피를 너무 많이 쏟았어요. 그래서 아마 살려도 죽습니다. 그래서 킵할게요, 이거는. 자, 우리 첫 번째로 나온 애기. 자, 방생. 자, 요놈도 방생할게요. 잘 가라, 커서 보자. 자, 더운데 주말 잘 보내시고 문반장 들어가서 좀 쉬고, 또 농어 비록 많이는 못 잡았지만 두 마리 잡은 거 썰어서 식솔들과 맛있게 먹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반장 여기서 라이브 마무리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날씨 괜찮으면 봐서 돔 카고 낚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반장이었습니다.